안녕하십니까. 저 다리를 건너서 52분 정도 걸어가면 여기 라오스 북동쪽 지방이 옛날 베트남전 때 베트남으로 무슨 물자 같은 게 전달되는 중요 루트였답니다, 여기가. 그래서 미국이 이쪽에 폭격을 엄청 많이 가했다고 하더라고요. 수거되지 못한 그 폭탄들이 아직도 많이 있어서 해제 작업을 아직까지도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관련된 뭐 박물관? 그쪽으로 견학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며칠 전에 배가 고파가지고 밤에 야식으로 하나 때렸는데 동남아 여행 중에 제가 먹은 컵라면 중에 제일 맛있더라고요. 하나에 15,000깁인데 1,000원 정도 합니다. 2,000원에 한 끼를 해결한다는 거는 장기 여행자로서 이렇게 싸게 싸게 먹는 일들이 많아야 되거든요. Minced pork flavor. 오늘 햇빛이 좀 세네. 라오스의 흔한 게스트하우스 입구 풍경. 저번에 저 갔던 저기 하이킹 때문에 아직 온몸에 알이 덜 풀리긴 했지만, 야, 좋다. 시엠립에서 갔던 이발소 요 머리 잘못 잘라가지고 아직도 비뚤하네. 이거 한 달이 됐는데. 와, 그림 같다 진짜로. 핸드폰으로 촬영해야겠어. 농담 아니고 그림 같다 진짜로. 와, 지금 이 <laughs> 왔다 갔다를 몇 번 하는지. 이야. 사바이디 사바이디 <laughs> 사바이디.
ສະບາຍດີ.
여기도 viewpoint가 있습니다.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반만다. 덥다. 어제 새벽에 온도가 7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7도. 근데 지금은 18도거든요. 18도인데 이제 햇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와, 덥네. 까꿍. 경유, 휘발유? 휘발유겠지, 레귤러가? 5, 600원 밖에 안 하네요, 1리터에. 이건 무슨 밭이지? Hello.
Hi.
Hi. Do you know what it is?
No, I don't know. No, I think it's the yeah, I don't know what to do with that.
<laughs> Yeah, I don't know.
But I think you see them on the side of the road. But it looks beautiful.
Beautiful?
Huh? Nice.
<laughs> Okay.
Don't you think? You don't like?
So so, so so.
Okay.
<laughs> Yeah.
Okay, bye.
Bye, bye. 그늘은 진짜 쌀쌀하다고 느낄 정도로 시원한데 햇빛은 너무 덥습니다. 너무 뜨겁습니다, 진짜. Viewpoint가 곳곳에 진짜 많습니다. 여기는 빠마리 viewpoint, 360도 viewpoint. 인터넷에서 본 것 같습니다. 1시간 30분 걸리고 360도 view가 가능하다. 그래서 360도 viewpoint. 와, 산들이 참 이쁘다. 와, 여기를 뛰어가는 친구가 있네. 와, 이게 더 멋있다, 씨.
천천히 걸어서 한 50분 걸었는데 마을이 하나 나옵니다. 구글 지도에는 안 나오네. 오, 인터넷은 터진다 여기. ສະບາຍດີ. <laughs> 어? 캔디. 갔다가 올 때, 갔다가 올 때. 갔다가 올게. 갔다가 다시 올게. 그래, 그래. 니도 내가 갔다가 올 때 한번 보자. You are tour guide?
Yeah.
<laughs> Where?
One.
Where? What tour guide?
Hello, the candy.
Candy? Tour guide and candy? Tour guide, go.
Yeah.
Go? Okay. You speak English?
Bun.
Don't.
Bun.
Burn.
Then.
Then. Don't burn then.
Oh, Manda.
만다. 아, 만다.
Manda the 100.
어? 100?
Yeah.
100? <laughs> I go and go back and candy.
100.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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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Candy 나중에 줄게. Okay? You understand? Okay, okay, okay. ສະບາຍດີ.
Hello, my name is Pass.
Your name is? Pass. 나 지금 파스 필요한데.
Yeah. No.
No.
Yeah.
아, okay.
Yeah.
You live there?
Yeah.
Okay. You can speak English.
Yes.
Oh, really? Ah.
Are you the caps?
Good. Sorry?
Are you the caps?
No caves. Just walking. Just walking.
Yeah.
Okay.
You?
Ah, okay.
Yeah.
Go and back. See you later.
Hello, give money.
<laughs> See you later. I will give you candy later. Candy, candy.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여기가 이제 village입니다. Village인데 museum village. Village museum? Anyway. 오. 미국이 이 Nongkhiaw 지방을 폭격을 엄청 했다고 하거든요. 아, sorry. Cluster bomb? Cluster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하여튼 폭탄. 아, 여기 레스토랑도 하나 있네. 이게 폭탄들입니다. 폭탄. 미사일. 이 하나하나가. 아, 이것도 탄피네, 탄피.
이거 총 있고. 아, 이게 미사일 여기서 다 수거한 거거든요. 이 지방에 떨어진 겁니다, 그냥. 실제로 다 수거된 것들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방탄모, 요 바주카포 같은 거. 자전거도 좋았네. This bike is from French. 이거는 영국에서 온 거고, 러시아, 인도, 태국. 아, 으시하다. 대낮인데도. 아, 후라이팬인데? 후라이팬 같은 거. 신발 벗어야 돼. 고실에 바나나가 왜 시큼하지? 그리고 여기는 미사일이 떨어진 이 곳에 미사일이 박힌 이거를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미국이 이곳에 8분의 1개꼴로 미사일을 9년 동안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9년 동안 8분의 하나꼴로 9년 동안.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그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었겠죠. 예. 그래서 그 폭탄들을 피하려고 모여서 숨어든 동굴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같이 가보시죠. <laughs> 와.
얘들아 안녕. ສະບາຍດີ.
Hello, what your name?
어?
What your name?
My name?
Yeah.
Sherlock.
Sure. Hello, one cave.
Cave?
Yeah.
Yeah.
Hello, 1, 2, 3, 4.
<laughs> 1, 2, 3, 4.
Yeah.
What?
One the cave.
어?
The tour guide.
Tour guide?
Yeah.
I can go.
Yeah.
Okay.
Hello, candy.
캔디?
Yeah.
또? 아, 캔디. 캔디를 어디서 사와야겠다. I don't have candy. 아, 이 뭐 이렇게 으스스하게 생긴 놈. 미국의 비밀 전쟁. Do you see sharpener on the cave's wall? 60m 깊이고, 150명에서 200명이 여기서 살았답니다. 68년부터 69년까지 한 1, 2년 정도. 이 옆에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와, 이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엄청 뜨거운 공기, 뜨거운 기운이 막 나옵니다. 여기서. 뭐지? 여기서가 아니고 이 안에 자체가 엄청 뜨거운데? 찜질방처럼? 와, 진짜 으스스하다. 농담이 아니고. 여기서 150명, 200명이 살았다는 거잖아요. 이런 그릇들이. 요 안에 갑자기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요 안에 갑자기 날씨가 온도가 엄청 높습니다. 지금 갑자기 요 안에 들어오니까. 와. 근데 이게 인공 동굴이 아니란 거잖아요. 자연 동굴. 그래, 동굴 자체가 자연이지. 전쟁이 참 무섭습니다. 아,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네. 씨. 오, 뭐야. 저기 보이는 데까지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딱 여기부터, 지금 딱 이거, 딱 여기부터 이 안에 엄청 더워요. 여기부터는 시원하거든요. 신기하네. 한 40도 이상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 안에서. 여기는 진짜 약간 한 12도? 13도? 시원합니다, 여기. 여기 또 있네. 아, 여기. 방금 저기 동굴이 있고, 여기서 요렇게 오니까 여기 또 뭐가 있네요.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발자국들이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오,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아, 저기 끝이구나. 이쪽으로 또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오오오. 아, 거미줄 진짜. 아, 여기 뭐 없네. 여러분, 이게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은데 눈으로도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여기 그물이 있습니다. 그물. 그물이 아니고 거미줄인가? 아니, 그물이다, 그물. 왜 그물을 쳐놨을까? 긴 막대기 해가지고 이렇게 그물이 쳐져 있습니다. 그나저나 와, 야,
Hello, Kimani.
어?
Hello, Kimani.
아이, 머니 좀 그만 달라 해. 사탕 사줄게, 사탕. 캔디.
Hello, Candy.
캔디? 캔디 가자. 사줄게, 사줄게. 캔디.
Hello, you name.
어?
Hello, you name.
My name?
Yeah.
셜록.
Solo.
셜록.
Good. Cây. Sa.
까이싸. 가자. 캔디 나 어쨌든 오케이, 가자, 가자.
Yeah.
사줄게.
야야야, 어디가? 야, 너무 안 와. 다른, 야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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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너무 많아. <laughs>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누나만 와, 누나만. 아, 저기도 애기들 엄청 많단 말이야. 사바디 캔디 캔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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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โอเคแม่โอเคแม่
아니, 아까 만났던 애들이 안 보이네요. 꼬맹이 남자애들이. 루앙프라방 143km 남았습니다.
Ich will rotes. Heute Abend?
지금 이제 동남아 여행을 한 석 달, 세 달 정도 하다 보니까 프랑스 말이랑 독일 말이 약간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구분이 조금 되는 거지, 구분이. 아, 다리야. 갑자기 9만 깁짜리입니다. 9만 깁. 아, one 루앙프라방 beer please. 아, 소스가 좀 부족한 거 아니야? 아, do you have more sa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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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ce. 이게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เบียร์ลวกข้างบ่าย
Yeah, good, good. 사바이디. Friend, yeah.
She's doing a hike. We arrived today.
Really? So after Dondet, where we go?
Pakse, Takek, and Champasak.
Pakse? We too? 아, 타케크.
Ah no, after Pak.
아, 네.
Wait.
아, 저 돈댓에서 만났던, 돈댓을 같이 들어갔던 친구를 만나가지고. Actually, I saw the you over there.
Yeah.
So just I thought, oh, Easy? Easy? Maybe no. Maybe you find the money in ATM, right?
Yeah, I tried, but I didn't. No,
There is one more ATM.
Ah, there's one more.
Yeah. Yeah, find.
You got money there. Okay.
Yeah. Where is your accommodation?
You see the yellow sign?
Uh-huh.
There on the right.
Oh my God, same.
Oh, really?
Yeah.
<laughs> Here we go.
Yeah, 105.
Ah, 108.
Ah, really?
Yeah.
<laughs> Maybe same line. Same line.
Yeah, cheap.
Yeah.
<laughs>
The hostel opposite side, there is a one supermarket.
Yeah.
That is a little bit more expensive compared with other market.
Ah, okay.
Yeah.
So not opposite.
This one is better.
Okay.
Ah, over here.
Yeah, okay.
Yeah.
Right?
See you later.
See you later.
Okay.
Yeah. It was nice to meet you.
Okay. Take care. Yeah. Take care.
See you.
Wow. <clears throat> 신기하다. 제가 아까 저기 다리 건너편에서 건너올 때 저 머리 스타일이 잘 없거든요. 네, 유럽 애들을 봤을 때. 근데 저 아이가 있는 거야. 저는 솔직히 지금 이름을 기억 못 하겠는데 쟤는 저 셜록인 걸 안 해요. 셜록인 거를. 저 친구를 제가 시엠립에서, 그렇지, 시엠립에서 같이 라오스 국경을 넘었고, 그리고 돈댓에서 또 몇 번 만났어요. 머리 스타일이 어디서 많이 봤어. 그 친구인가라는 생각을 제가 했어요. 근데 에이, 설마 여기서 만나겠나. 한 달 전에 만난 애를. 와. 그래, 돈댓에서도 같이 숙소를 썼어요. 돈댓에서 제가 처음 2박을 하고 만나가지고 얘가 아, 이 숙소 괜찮다고 추천을 해줘서 제가 돈댓 숙소로 갔거든요. 그 숙소로 갔거든요. 지금 또 같은 숙소예요. 저 105호, 제 108호. 좀 더 이렇게 여행하다 보면 이렇게 만납니다. 예, 재밌네요. 아, 참. 아이, 놀래라. 야, 진짜 이 동네 고양이가 많네. 농키아우를 오시게 되는 분이 계신다면 저 다리 건너편으로 숙소를 잡으세요. 저 건너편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인프라가 더 많아. 뭐가 식당도 더 많고, 그러니까 여행자한테 맞춰진 그런 것들이 저쪽이 더 많거든요. 아, 이거 고양이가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니구나. Can you say hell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you say hello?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웃으면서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라이브쇼. Can you say hello? One more time? 까꿍.